가수 윤항기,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기 폐결핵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의 말은 단호했습니다. 살 수 있는 시간 육 개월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조용히 기도하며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시한부 선고를 받고 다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기적처럼 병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죽을 것 같던 그 시간에 나는 처음으로 내 인생을 진심으로 바라봤어요. 완치된 후 그는 목회자가 되었고 가수로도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노래하게 된 게 축복입니다. 그는 더 이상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노래가 아닌 누군가의 삶에 닿기 위한 노래를 부릅니다. 윤항기. 그는 시련 앞에서도 미움을 말하지 않았고 죽음 앞에서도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잠시 멈춰 진짜 나의 삶을 돌아보면 어떨까요?